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리뷰하는 Netraphyme 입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칠 인치 얼티밋 투명인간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영화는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나왔으며 프랑켄슈타인 영화로 유명한 제임스 웨일이 감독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상당한 걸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작임에도 불구하고 투명인간의 특수효과가 상당히 뛰어났다고 하고요. Claude Rains가 연기한 잭 그리핀 박사의 광기 들린 모습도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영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박스 패키지부터 볼 텐데요. 먼저 정면을 보시면 영화 포스터로 사용된 그림이 나와 있고요. 옛날 감성이 느껴지게끔 잘 표현되어 있네요. 그리고 패키지 뒷부분을 보시면 다양한 모양의 투명인간 피규어 사진들도 나와 있습니다. 이번 패키지 역시 앞면을 열 수 있는데요. 보시면 피규어 사진도 나와 있고 옆에는 피규어를 볼 수 있게끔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피규어를 꺼내보겠습니다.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꺼내봤는데요. 역시 얼티밋답게 다양한 구성 파츠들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추가 손 파츠부터 볼텐데요. 투명인간답게 그냥 손은 없고 장갑을 착용한 손 파츠로 이루어져 있고요. 장갑을 보시면 단순한 디자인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주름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손 파츠도 장갑을 착용하고 있고요. 손가락 안쪽에 있는 공간을 이용해 구성 파츠도 잡을 수 있고 장갑의 외관을 보시면 주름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디자인의 손 파츠를 볼 텐데요. 갈색의 가죽 장갑을 착용하고 있는 디자인이며 손가락 사이에 있는 구멍을 이용해 작은 파츠도 착용할 수 있고요. 장갑의 디테일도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가죽 장갑을 착용하고 있는 왼손 파츠인데요. 장갑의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손의 조형은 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장갑의 디테일도 좋았고 손바닥에는 주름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투명인간이 착용하고 있는 고글 파츠인데요. 영화에서는 투명해진 눈을 숨기기 위해 착용하는 파츠로 나왔고요. 고글의 조형도 영화에서 봤던 것처럼 리얼하게 나왔고 연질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뒤에 있는 끈 역시 연질 재질인데요. 신축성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착용할 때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가짜 코 파츠도 보겠습니다. 상당히 작은 파츠로 나와서 잃어버리기 딱 좋을 것 같은 파츠인데요. 네카에서도 그렇게 생각했는지 추가로 두 개의 코 파츠를 챙겨줬습니다. 코는 작은 사이즈로 나왔지만 꽤 리얼하게 나왔고요. 뚫려있는 얼굴 부위에도 착용할 수 있는데 이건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츠는 보틀이라는 이름의 파츠인데요. 안쪽을 보시면 투명인간이 되는 약물이 표현되어 있고요. 긴 스틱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약물을 담고 있는 보틀의 조형은 보기보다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게이트 자국이 남아있는 점이 조금 아쉬웠네요. 투명인간이 벗어놓은 가발 파츠도 보겠습니다. 정교한 조형으로 표현된 가발 파츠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가발의 머릿결도 표현되어 있고요. 만져보니 연질 재질로 되어 있었습니다. 정교한 조형으로 나왔지만 착용할 수 없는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책 파츠도 볼 텐데요. 책에는 복잡해 보이는 문자와 공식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책 뒷면은 단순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책 파츠는 접을 수는 없고 펼쳐진 채로 보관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추가 머리 파츠도 볼 텐데요. 두 개의 파츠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머리 파츠입니다. 눈, 코, 입이 뚫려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머리 전체를 붕대로 감고 있으며 붕대 디테일도 좋았습니다. 붕대 사이로 머리카락도 빠져나와 있고요. 머리카락의 조형도 제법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얼굴의 빈 공간은 구성 파츠를 이용해 꾸며질 수 있는데요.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 파츠도 붙일 수 있고 고글 역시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머리 파츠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붕대를 감고 있고요. 머리카락도 삐져나와 있는데 디자인은 조금 달랐습니다. 코는 붙어있는 걸로 표현되어 있고요. 입부분의 붕대는 풀려 있어서 그런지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며 빈 공간을 통해 머리 내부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규어 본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디테일을 보기 전에 먼저 크기부터 측정해 보겠습니다.
크기를 측정해봤는데요. 십칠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걸로 나왔네요. 투명인간 피규어는 정장을 입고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우선 머리의 디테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머리는 붕대를 감고 있는 형태로 나왔고요. 눈 부분에는 정교하게 표현된 고글을 착용하고 있으며 가짜 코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입은 붕대로 감겨 있어서 따로 표현된 건 없고요. 붕대 밖으로 삐져나온 가짜 머리카락도 리얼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목을 보시면 흰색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착용하고 있고요. 입고 있는 정장도 리얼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 옆에 있는 주머니에는 행거칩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른 주머니들도 잘 표현되어 있으며 옷의 주름과 단추까지 섬세하게 표현해줬네요. 옷은 연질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지만 무리하게 움직이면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히 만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옷 뒷부분에도 주름들이 표현되어 있고요. 그 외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은 없었습니다. 팔에도 옷의 주름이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손은 장갑을 착용하고 있으며 주먹을 쥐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습니다. 다리는 회색 바지를 입고 있는 걸로 나왔고요. 옷의 주름과 다리 옆에 있는 재봉선까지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뒷부분 역시 접혀있는 옷의 주름이 잘 표현되어 있고요. 엉덩이 부분은 연질 재질로 되어 있었습니다. 발은 구두를 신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구두의 조형은 단순하지만 주름도 표현되어 있고요. 신발 바닥에는 네카 마크는 없지만 스탠드 전용 구멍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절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머리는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상체는 관절은 없지만 대신 허리 관절을 이용해 움직일 수 있었는데요. 회전이 가능하며 범위는 좁지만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팔은 어깨 관절을 이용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팔 벌리기도 가능하고요. 팔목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부를 이용해 좌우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손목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어서 회전 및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다리 관절도 볼 텐데요. 먼저 고관절을 이용해 다리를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지만 뒤로 움직일 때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좁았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을 이용해 다리 벌리기도 가능하고요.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어서 다리 회전이 가능합니다. 무릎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고 연결부를 이용해 회전도 가능합니다. 발에도 하나의 관절이 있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지만 좌우 회전은 아쉽게도 불가능했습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한 칠 인치 얼티밋 투명인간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멋지게 나와줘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기괴함이 느껴지는 얼굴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고요. 변장할 때 사용되었던 장비들과 정교하게 표현된 책 파츠까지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투명 머리나 손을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게 하나도 없는 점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영화에서 봤던 기괴한 모습을 잘 표현해준 점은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